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 베푸시고 도와주시고 나의 사랑을 나를 주님 앞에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나라 하소서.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주님만 믿고 하나님의 자녀 아버지 하나님, 내가 슬퍼하고 주께 원하는 그 사랑을 주여 아버지 하나님, 육신은 점점 독잘 살고 그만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함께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아버지, 함께 바라보고 주님 앞에 언제나 드릴 수 있는 하나님 주님 앞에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주께서 찾으라. 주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불쌍히 여겨 주여 아버지, 지금까지 함께 주여. 주여.
좋은 아침입니다. 네, 찬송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 장입니다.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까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찾으셨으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궁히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어제 우리 주일낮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우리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묻는 예수님의 대답, 제 질문에 제자들을 대표해서 베드로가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라고 할 수 있죠. 예수님 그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하고 어, 축복하시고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그걸 통해서 말이죠. 이 마태복음의 전반부가 다 끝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마지막까지는 이제 우리 주님이 뭘 하시냐면 제자들에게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고 말씀하시고요. 그 말씀을 그대로 이제 성취해 가세요. 그래서 십육 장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신앙 고백을 했잖아요. 그 제자들에게 자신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이 그 예수님이 고난 받으시고 죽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반응이 나와요. 십육 장에 보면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때로부터 이렇게 이제 말씀하세요. 이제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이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구주이신 예수님이 뭐 하실 것이냐 앞으로 하는 것을 가르치시는 거죠. 이십일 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그 중에 이제 베드로, 조금 아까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고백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면서 말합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하고 말합니다. 붙들고 항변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그런 말을 하자 아마 예수님 손을 붙들고 그런, 아이, 그러지 마세요 하면서 막 거의 꾸짖는 그런 투로 예수님께 그 십자가로 죽으러 가지 말라고 아주 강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 십칠 장 이십이 절인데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님께서 다시 이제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노-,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고 다시 가르치십니다. 그러자 이제 제자들은 또 어떤 반응을 보안, 보이냐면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말씀하실 때 베드로가 예수님 붙잡고 항변하면서 꾸짖으면서 그리 마십시오 하고 말하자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고 아주 엄중하게 책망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예수님께 그럴 수는 없고, 어, 그런데도 다시 예수님께서 자기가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시자 제자들이 매우 근심했습니다. 어떻게 하나 하면서 근심한 것이죠. 예수님이 이제 이십 장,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려고 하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시죠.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고 구체적으로 우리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근데 요번에는 이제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냐? 여기 이십 절부터 보면 이 요한과 야고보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이제 두 제자, 형제죠. 이 그 어머니가 와가지고 예수님께 구합니다. 뭘 구하냐 하고 물어보았더니 이, 이, 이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도록 명령해 주십시오 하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그죠? 지금 얼마나 대조적이에요. 예수님은 지금 우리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죽으러 가는데, 죽으러 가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그 도무지 그거하고 상관없이 자기는 높아지려고 하는 거죠. 아, 이 주의 우편에서, 뭐 주의 좌편에서 마치 우의정 좌의정처럼 그 자리에 앉아서 막 영광을 받고 권세를 누리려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뭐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가 이렇게 요청했지만 두 아들 요한과 야고보, 야고보는 그것을 안 좋아했을까요? 원하지 않았을까요? 그들도 원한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구나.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아, 이 말은 이제 내가 십자가를 질 것이라 너희가 그거 감당할 수 있느냐 하고 물으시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영광은 이 고난을 통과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해서 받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요한과 야고보와 어머니는 그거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과연 그래 너희가 이 잔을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세요. 안 돼 하고 말씀하시는 대신 이것은 하나님의 권한에 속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랬더니 말이죠. 이십사 절에 보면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해서 아주 분이 여겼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열 제자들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이, 내가 더 높아져야 되는데. 아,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뭐 왕좌에 오르시면 내가 거기에서 한자리 해야 되는데. 이제 제자들도 아직까지도 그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이 로마의 지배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셔서 아주 권세를 부리시고 영광을 얻으실 것을 기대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나도 한 자리를 차지하면서 영광을 누리리라. 아, 근데 저 두 아들이 먼저 선수를 친단 말이야 하면서 분이 여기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십오 절에 보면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말이죠. 이제 세상 나라에 사는 방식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사는 방식을 딱 대조시키면서 정반대로 살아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뭐 세상에 힘 있는 사람, 권력자들, 위정자들, 대통령 뭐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어, 어, 사람들에게 권세를 부리죠. 마음대로 통치하고 다스립니다. 임의로 주관한단 말인 거죠. 내 마음대로 막 사람들 다스리고 또 막 때로는 짓밟고 어, 자기가 막 이렇게 저렇게 막 부리죠. 권세를 부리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 이 권세를 이렇게 사용하는 방식이 전혀 거꾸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자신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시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하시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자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 오신 것은 어떤 목적으로 오신 것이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으니까 아이고 오셨습니까? 하면서 막 절하고 섬김을 받으려고 그렇게 오신 것이 아니다. 도리어 섬기려고 왔다. 무엇까지 섬기냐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줄 때까지 내가 섬기려고 왔다 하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너희들 내 제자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으뜸이 되려고 하면 종이 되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섬기려고 해라 하고 말씀하세요. 그게 예수님의 제자된 성도의 살아가는 방식이고요. 그게 으뜸이 된 사람, 또 어, 최고가 되고 하는, 되고자 하는 사람이 사는 방식이라고 말씀하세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사는 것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은 받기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주는 자가 더 복되다 이렇게 말씀해요. 주는 거예요. 그죠? 어, 세상에서는 섬김을 받는 것이 영광스러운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섬기는 것이 복된 거예요. 그게 영광이에요. 그 예수님이 사신 방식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그렇게 열심히 섬기시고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실 때, 그럴 때 어떻게 되냐면 빌립보서 이 장에 이렇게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그러시잖아요. 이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고난이죠. 섬기는 것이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자기 생명을 희생하신 것입니다. 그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 예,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찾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이죠, 예수님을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분으로, 가장 영화로운 분으로 높이셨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경배하게 하시고, 하늘에 있는 천, 천군 천사들을 먼저 천국에 간 사람들, 이 땅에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 지옥에 간 사람들까지도 우리 예수님을 주라고 시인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높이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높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죠, 나가서 사람들 지 마음대로 막 사람들 대하고 권세를 막 부리고 그러면 말이죠, 우리 하나님이 그 사람을 낮추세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지 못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사람을 섬기고 또 축복하고 또 그를 위해서 봉사하고 내어주고 그럴 때 하나님이 그를 자연스럽게 높이시고요. 때가 되면 높이세요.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세요. 그 우리가 다 확신하고 가는 거예요. 이제 얼마 전에 우리 몇 년 전이죠. 저희 노회에서 이제 그 노회하다가 중간에 이제 쉬는 시간이 있어서 몇몇 우리 우리 나이 비슷한 목사님들하고 후배 목사님들하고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했어요. 아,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 우리 노회에서 막 저 나이 드신 분들, 막 선배 이런 분들 있었는데 하나하나 쓱 이제 쓰러지는 거예요. 사라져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 우리 메뚜기도 진짜 한철이다. 아, 우리 뭐 발언권 있고 우리 뭐 영향력 있을 때 우리 겸손해야 돼.
그때 막 뭐 그거 가지고 막 위세를 부리고 그러면 그거 얼마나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도 다 지나가 버려요. 우리가 말이죠. 조금 뭔가 가지고 있을 때 이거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거 가지고 권세 부리고 마음대로 행하면서 뭐 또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죠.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그거는 예수님의 제자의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또 재물, 또 은사 이런 거 주시면 그거 가지고 성도 사랑하고 섬기고 교회를 잘 세우는데 쓰임 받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이시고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죠. 그런 성도로 살아가시면서 사람들을 섬기고 세우는 우리 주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사람인 저희들도 예수님 따라서 으뜸이 되려고 할 때 종이 되게 하시고 섬김을 받으려 할 때 섬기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시고 그를 통해서 영광 받으셨던 것처럼 저희들도 때가 되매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생 되게 하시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사람들 속에 또 세상 사람들, 이웃들, 우리 가족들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힘과 은사, 모든 좋은 것들을 가지고 기꺼이 섬기고 세우고 축복하는 하루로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